전쟁이 나면 적의 포탄이나 총에 맞는 총상 환자가 급증하고 부상자들을 치료소로 후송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적이 화학탄으로 공격하면 상황이 좀 다릅니다. 육군 십일 기동사단의 대량 전상자 처리 훈련을 김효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거진 숲속에서 K two 전차, K I십일 보병 전투 차량, K 육백 장애물 개척 전차 등과 정찰을 하는 장병들의 움직임이 갑자기 분주해집니다. 적의 화생방 공격 징후가 식별돼 임무형 보호태세 이 단계가 발령된 겁니다. 빠르게 보호의를 착용하고 K-CAM two 화학탐지기로 정찰을 시행한 후 차 안에 들어가 다음 지시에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적의 화학탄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빠르게 방독면을 쓰고 오염지역을 빠져나왔지만 화학전의 특성상 대량의 전상자들이 발생했습니다. 재난영화의 한 장면이 연상되는 이곳은 육군 십일 기동사단의 호국훈련 현장입니다. 십일 사단은 호국훈련의 일환으로 적의 화학 공격을 가장한 대량 전상자 처리 훈련을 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화학무기가 엄청난 인명을 희생시킬 수 있는 대량 살상 무기인 만큼 실제 전장 같은 상황 아래 진행됐습니다. 이를 위해 처치훈련에 앞서 화학탄두 미사일 공격 징후를 포착하고 임무형 보호태세 이 단계를 적용해 화생방 정찰 등을 실시했습니다. 본격적인 훈련은 전력과 장병들이 오염 지역을 이탈해 비오염 지역에 설치된 제독소에 도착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오자마자 차량의 일 차 제독을 합니다. 장병들이 내리면 장비는 한켠에 설치된 장비 제독소로 이동돼 세척 및 잔류 오염 검사, 수리를 받습니다. 장병들은 오염 전상자 분류소로 갑니다. 이곳에서 군의관의 일 차 검진을 받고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인체 제독소로 이동합니다. 인체 제독소는 화생방 지원대대가 운영하는 인체 정밀 제독소와 의무대 응급처치반이 관리하는 들것 환자 제독소로 또 한 번 나뉩니다. 보행이 가능한 전투원들은 인체 정밀 제독소에서 피복을 제거하고 케이디원과 수용성 제독제로 몸에 묻은 오염물질을 닦아냅니다.
화학전화 대량 전상자 처리 훈련을 통해 적 화생방 공격에 의한 오염부대 발생 시 전투력 복원 과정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거동이 힘들거나 크게 다친 장병들은 들것 환자 제독소로 후송돼 의무대의 도움을 받아 제독을 받습니다. 제독을 마친 우리 장병들은 부상 상태에 따라 긴급, 응급, 비응급, 지연 상태로 나뉘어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화학전은 전상자가 대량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처럼 장병들을 세세하게 분류해 처치해야 전투력을 빠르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번 호국훈련을 통해 실제 전장과 유사한 상황 속 임무 수행을 통하여 전투 수행 능력을 향상시켰고, 사단의 전투력 복원 및 지속 지원은 독자적인 수행이 아닌 사단 전체의 제병 협동이 필수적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훈련에는 각 종교 군종 장교들도 참가해 전사자의 안식을 기원하는 의식과 부상자를 위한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저희 군종은 장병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한 종교 상담과 성례식 그리고 임종 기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전사자를 위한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한 전사자들을 위한 어, 장례식도 지원함으로써 전사자들에게 대한 최대 예우를 다하고 남아있는 장병들에게는 어, 적개심을 고취시킬 수 있는 등 무형전력 강화와 전투력 복원에 저희 군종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십일 사단은 이번 훈련을 통해 일사불란한 움직임으로 제병협동의 유기적인 처리 과정을 습득하며 화학전 발생 시 신속하게 전투력을 복원하는 방법을 숙달했습니다. 국방뉴스 김효진입니다.